이렇게 오늘 찬양을 들으면서 제가 지금 금방 깨달은 게 뭐냐면, 나도 착각에 빠진 거예요. 이게 자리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자리. 아멘. 어떤 분 자기 앉는 자리를 고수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김의현 집사님 딱 저 자리에 앉아있고, 아니 저, 조금 전에 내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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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보이지 안 보이지 그런 분이 있었어. 누구냐? 강혜봉 장로님하고 임유화 권사님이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찬양을 하고 나온 거 생각을 못하고 꼭 저 자리에 앉아서 힘이 돼주거든, 두 분이 장로님. 무슨 말인지 알죠? 금방 그 생각나는 거예요. 왜 안 보일까? 이러고 보니까 여기서 찬양하고 있잖아요. 아, 그런 그것처럼 사람이 자리가 중요하더라고요. 목사가 딱 앉은 자리를 딱 고수하고 앉아 있으면 이게 딱 보면 어머나 안 오면 걱정스럽고, 그죠? 어, 어. 김성수 장로님 그 자리 딱 고수하고 있는데 다음부터는 앞으로 좀 옮기면 더 좋겠어. 다 보여. 그 가운데 중앙에 딱 앉는 게. 근데 안 보이면 벌써 금방 표가 나는 거야. 왜 안 보일까? 이러고요. 또 저 뒤쪽에 앉아있는 어느 장로님은 요즘에 또 안 보여. 저 철야 예배가 다른 날은 오는데, 그럼 또 기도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자리를 꼭 지키는 게 중요해요. 아, 그것도 중요하지만 또 영적으로 말하면 자기 포지션, 자기 위치를 지키라. 사명의 위치를 지키라. 권사 자리, 집사 자리, 장로 자리, 이 자기 위치를 지키는, 자기 포지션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끝까지 지키는 게 축복이에요. 성경에 보면, 성경에 보면, 여러분, 성경에 보면 끝까지 자기 자리를, 위치를 지키고 사명을 감당하다가 부름받아서 왕이 된 자가 있다. 그게 누군가요? 다윗입니다. 다들 햇빛이 쨍쨍 찌고 땀방울이 막 비오듯이 쏟아지고 너무 힘들고 배고프고 뭐 목도 마르고 그렇겠죠. 또 으시으시하고, 에? 에, 무섭기도 하고 말이에요. 광야에서 양을 치는데 말이에요. 맡겨진 사명 자기가 지키고 있는데, 그러니까 해가 저물어 가고 그러는데 뭐 덥기도 하고 목마르기도 하고 짜증도 내고 아마 그랬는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형제들이 다 집으로 가버렸어요. 놔두고 버리고. 그런데 다윗은 막내지만 끝까지 자기 포지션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참 멍청한 자 같아요. 왜냐? 저거 누가 가르치지도 않는데 저라고 앉았네. 저거 지키고 있네. 무섭지도 않나? 너만 잘났니? 뭐 별의별 소리를 할 수도 있겠죠, 형제들이. 그렇죠? 음. 저 왕따 당하나? 왜 이러지? 예?
무섭지도 않나? 이 양들이 네 거냐? 아버지가 운영하는 거지? 뭐 별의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소리 듣고 들어도 들은 못 들은 척하고 끝까지 자기 위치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때 사울왕 다음에 이대 왕을 뽑는데, 자, 잘 들어, 주의 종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만듭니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아니, 아니 여기도 없단 말이에요. 아니요, 또 지나가봐. 다섯째, 여섯째 쭉 지나가는데 일곱 명이 지나갔어. 다 빠꾸 당했어요. 아니래요. 까미 아니래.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또 없느냐? 잘 들어봐요. 있기는 있는데요. 이 말은요, 뭐 별, 별 볼 일 없는 자식 하나 있기는 있어요. 뭐 그냥 뭐 그냥 좀 멍청한지 뭔지 그냥 그러는 자식이 있어요. 아마 그런 태도겠죠. 누구냐? 다윗인데요. 어디 있느냐? 따라서 합시다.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잘 들어요. 들에서 양을 지금 지키고 있네요. 데리고 와라. 그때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혹시나 거짓말 할까봐, 가는 척하고 안 데리고 올까봐 뭐라고 했어요? 저자를 데리고 오기 전까지는 내가 물도 안 마시고 음식도 안 먹고 기다린다. 데리고 와. 끝까지 데리고 와. 이렇게 강하게 얘기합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 데리고 온 거예요. 그자마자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하나님 음성이 들어요. 아멘 해봐요. 기름 부어 세워라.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워서 그자가 왕중왕이 됩니다. 거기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 거기서 예수님의 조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여러분, 자기 포지션을 지킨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자기 위치를 지키는 거예요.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욕을 먹든 왕따를 당하든 혈기 충만, 고집 충만, 교만 충만하지 말고 우리가 자기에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깨달으면 아멘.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자, 이 정도 하고 오늘은 베드로전서를 공부합니다. 자, 베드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쁨과 그리고 영광에 대해서 몇 번이나 말씀한 줄 알아요? 스물여섯 번이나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무려 열네 번이나 말하고 있어요. 그 짤막한 사장 속에서요. 이걸 알아요. 그러면서 이 베드로 전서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은 쭉 읽어보신 분이 있겠지만 하여튼 극심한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그리고 격려, 그리고 용기, 이걸 주는 말씀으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이 격려의 주제를 산 소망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를 소망의 서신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이 짤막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 있는 다섯 장이지만 이 짤막한 말씀 속에서요, 잘 들어보세요. 그 구약의 예언을 인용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온전하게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특별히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 읽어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을 쭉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사역, 구원론, 창조론, 기독론, 구원, 또 교회론, 종말론, 이런 등등 중요한 교리들이 이 다섯 장 안에 꽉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전서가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오 장을 한번 분석해 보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 뭐냐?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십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특권이 있으면 의무를 감당해야 하잖아. 그렇죠? 의무가 뭐냐? 이 장 십일 절부터 사 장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리스도인의 고난, 시련, 여기에 대한 말씀이 사 장 십이 절부터 마지막 오 장까지 기록되어 있음을 먼저 알고요. 오늘은 일 장을 하게 되는데 시간이 많이 가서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지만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자, 일 장 잘 보세요. 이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여기서 잠깐 스톱. 누구에게 편지해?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택한 선민들에게, 아멘이요. 성민, 거룩한 백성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더 많을지어다. 하나님은요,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되 더 풍성하게 임하기를 선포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시작된 말씀이 베드로전서예요. 그러면서 삼 절 한번 보여요. 여기 핵심이요. 삼 절에 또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심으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 산 소망, 거듭나게, 부활의 믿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잖아요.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신다. 산 소망을 가지라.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 놀라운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찾아내야 됩니다. 성경 읽다 보면요, 놀라운 것은 잘 보세요. 자, 일 장 삼 절, 일 장을 쭉 읽어보면 내가 이제 몇 장, 몇 절 하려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일 장에 보면 이 베드로전서의 놀라운 삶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놀라운 삶. 이걸 다시 얘기하면, 자, 거듭나고 산 소망을 가진다 삼 절, 그 다음에 사 절, 오 절, 십 절 이렇게 읽어보면 무슨 냐면 우리는 썩지 않는 기업을 이어받는다. 축복이란 축복 다 돼 있어요, 여기서요. 그 다음에 보세요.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뭘 받는다? 자기 성도의 삶이 택함 받은 자들을 보호받는다. 성경에 보세요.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 다 보호했잖아. 구약 성경을 인용한다고 그랬죠. 출애굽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잖아요. 홍해바다 갈라놓고 자기 백성들만 다 구원하고 오랑캐들은 다 수장시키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뭐로? 능력으로 보호하신다. 아니, 홍해바다 갈른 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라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 바로 그 얘기예요. 칠 절 말씀에 보면 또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 서기에 합당하도록 뭘 된다? 연단도 받아. 그래서 연단 받아서 강한 자로 만들어 주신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받게 하시고, 구원의 목적이죠. 십이 절 보세요. 자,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뭘 가져? 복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십삼 절 보세요. 위대한 소망을 가지고, 십팔 절 십구 절 구속함을 받고, 이십삼 절 거듭나게 하신다. 하나님 말씀으로. 이게 성도의 삶에 대한 축복을 주고 있어요. 뭐 이 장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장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 저기 거듭난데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택한 족속으로 만들어 주시고, 오 장 사 절 보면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하시고, 이게 베드로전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성도의 삶에 대해서 선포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므로 자 보세요. 오 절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자, 십오 절 아니라 오 절, 오 절, 오 절, 오 절입니다. 다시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이제 믿어져요? 자, 믿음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택함 받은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다.
그러면서 너희는 말세에, 말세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육 절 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자, 봐봐요. 사람이 시험 받으면 뭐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그건 잠깐이란 말이에요. 잠깐 근심되게, 잠깐, 잠깐 근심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우리는 뭐예요? 그 속에서 뭐예요? 시험 속에서, 환난 속에서도 기뻐하는도다. 아멘 좀 해봐요. 기뻐하는도다. 그런데 보세요. 아니요, 이해가 안 돼. 아, 시험을 받았는데 뭐 기뻐하라는 거예요? 무슨 기뻐요? 아, 사도 바울 보세요. 사도 바울은 아무 죄도 없는데 예수 믿고 천국 가라, 하나님 축복 속에 살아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산다, 이거 한 죄, 그렇게 전해진 죄밖에 없는데 그를 두드려 패고 굶기고 그냥 감옥에 가두고 그랬잖아. 그런 환난 속에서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므로 시험을 기뻐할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성경에 나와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팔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 자신의 믿음을 확증해 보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하나님 보세요. 이겼잖아요, 환난을. 지금 왜 아멘 안 하셔? 이렇게 어려운 걸 내가 잘 견뎠잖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런데 넘어지고 자빠진 사람은 그 말 못하겠지. 조금만 시험거리가 오면 그냥 다 쓰러지고 신앙 떠나고, 떠나고 믿음 떠나고 교회 떠나고 등지고 그걸 할 얘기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시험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은 자신의 믿음을 확증해 보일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병들었어, 어려움 당했어요, 뭔가 안 풀려. 그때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말고 뭐하라? 기뻐하라. 왜 기뻐해? 하나님이 엎드려 기도하라는 신호구나. 기도하면 영역 생기고 응답도 주고, 기도하면 문제 다른 것까지도 다 해결해 주잖아. 그러니까 슬퍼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아멘. 남편 되세요? 할렐루야. 아까 나한테 안 왔어. 근데 교수님이라며. 대학 교수고 어머니고 잠실에서 여기까지 왔어. 극동방송 설교도 은혜 받고 목사님한테 축복기도 받고 싶다고 아들을 데리고 왔어. 세상에. 맞지? 예, 데리고 와가지고 이 아들이 서른, 음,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우리 막내 아들보다 한 살 적더라고. 안 더 많은가? 적어 적어. 팔십칠 년생이라 했지? 내 기억이 다 빨라 나는. 맞죠? 예, 팔십칠 년생인데 총각인데 미국에서 태어, 캐나, 어디, 어디요? 미국 보스턴에서, 아, 기억이 나 생생해. 조금 아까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보스턴에서 경영학 같은 거 공부를 했어. 맞죠? 공부를 했는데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백이 없어서 그러나 나한테 혼났어. 아까니. 세, 지금은 백으로 되는 세상이 아니에요.
예? 실력 있는데 안 들, 못 간다? 오늘 설교 이거 들으라고는 불러준 것 같아. 맞죠? 저분이 얘기가 나는 난 처음 본 분이에요. 이분은. 나도 만난 적도 처음이래. 그냥 그 방송으로 설교만 들었는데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유일하게 자기가 제, 제 설교를 너무 좋아하고 팬인데 어머니 무슨 책 속에 내 이름이 있고 우리 든든한 교회가 있더래요. 그게 어머님도 팬이고 본인도 팬이고, 그 팬이면 뭐예요? 주님께만 향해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죠? 오늘 이 설교 들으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서 엎드리라는구나. 그게 기뻐. 그게 너무 기쁜 거야. 기도하면 성경에 보면 영권 생기고 정말 생각지도 않는 좋은 일들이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그 시험이 올 때 좌절하지 마세요. 예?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보면 어려움을 겪고 나서 잘 된 사람이 많아. 그냥 쓰나미가 불어오고 폭풍 또 폭풍 같은 막 비가 오고 이런 다음에 땅이 다져지고요, 공기가 맑아진 것처럼. 맞죠? 쓰나미가 불어온 다음에요, 그냥 그게 다 손해만 같아도 만물이 소생해요. 놀라운 일이에요. 파괴 뒤에는 건설이 있다잖아. 또 시험 중에 더 큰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오 절에도 그런 말씀이잖아요. 믿음이 더욱더 연단되기 때문에 기뻐하라. 시편 이십육 편 이 절이에요. 더 다져지는 거예요. 그냥 평탄대로만 겪는 사람보다 어려움을 겪고, 저도요 엄청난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요. 나만큼 겪은 목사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를 다져진 거예요. 제가 더 겸손하게 만들고 주님만 의지하게 만들고 사람 의지하지 않게 만들고, 이런 축복이 있기 때문에 기뻐한다 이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뜻이요. 육 절 말씀이 시험 속에서 더 기뻐하라. 근데 사람들은 거꾸로 살잖아. 시험이 오면 왜 하필이면 납니까? 이러고 불평하고요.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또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구 절입니다. 또 약함을 깨닫고 주께 더 가까이, 더 주님께 의뢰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에 기뻐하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이죠. 또 더 중요한 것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사 절, 이미 진도 나갔지요. 거기 뭐예요? 시험에서 이길 때 약속된 상이 반드시 주어지기 때문에 기뻐하라. 시험을 이긴 다음에는 약속된 축복이 있잖아. 자, 아브라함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 이런 시험이 어디 있냐고. 시험이잖아요.
하나님 보실 때 시험을 한 거예요. 잡술라 한 게 아니라고요. 맞죠? 이삭을 죽이고 데려가려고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그 시험을 이겼잖아요. 모리아산까지 갔잖아요. 칼을 뽑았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에 주어진 상이 얼마나 큽니까? 머리털 하나 건들지 않게 하시고, 이삭을 백팔십 살 살게 하시고, 재물의 거부가 되게 하시고, 백 배의 사업에 축복을 주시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잖아요. 더 큰 상을 주시기 때문에 시험을, 시험을 당할 때 기뻐하라. 근데 오늘 아멘을 잘하는데 여기 안 온 사람들을 보면요, 기뻐하기는커녕 다 나가 떨어져요. 쑥덕거리고 시험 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교회는 떠날 수는 없고 다니는 다녀도 곤조 부리고, 그러다가 자기만 터지는 거예요. 제가 너무 많이 봤어, 그런 사람들. 근데 자기는 잘났는지 몰라도 목사가 볼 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워요. 불쌍하고요. 내가 누가, 어떤 성도가 누가 두렵습니까? 제가 뭘 두려워합니까? 제가 돈벌이 하려고 목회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출세하려고 목회한 것도 아니고, 정치하려고 목회한 것도 아니고, 안 그래요? 영혼 살리려고 주님이 사명 줘서 목회하는 사람인데 뭘 사람이 두렵냐고요. 자기만 괜히 목에 힘주면 자기만 깝깝한 거 아니에요? 믿어지면 아멘 하시죠. 잘난 척 하지 말란 말이에요. 예? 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시험 속에서 뭘 배워요? 인내를 배운다는 거예요. 인내. 맞잖아요? 시험이 올 때 인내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라. 온전하게 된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그래서 기뻐하라. 다른 얘기 않겠습니다. 다 칠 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작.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 아멘. 내가 해석이 필요 없잖아요. 맞죠? 응? 더 금보다 귀한 예수님이 오실 때에 오, 잘했도다 칭찬하고, 오, 너 같은 자가 어디 있냐, 고맙다, 영광 하나님 받았고 존귀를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지키는. 제가요, 어제, 저 오늘은 강남 금식기도원에서 열한 시하고 세 시 설교를 했지만, 또 어제하고 그저께는 이틀간 여기 우리 교회에서 십팔 분 거리더라고요. 화정동에 그 성광침례교회. 교회도 한 삼천 명 되는 것 같아요. 그 성전에 꽉 찼어요, 진짜. 나는 너무너무 부럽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부목사님들 잘 들으세요. 얼마나 열심인지요. 예? 다 백 퍼센트 회복됐대요. 지금 우리 교회가 한 칠십 퍼센트도 회복이 안 됐어요, 지금요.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요. 지역장님들, 구역장님들, 부목사님들, 맡긴 사명자들 좀 혼자만 나오는 게 그게 사명이 아니에요. 열심히 그저 기도하고 얼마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는지 몰라요. 예? 이틀 부목사님들한테도 문자가 와서 목사님 너무 큰 은혜 받았습니다 막 그러고 막 힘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환난이고 고난이 오고 힘들 때, 예? 그 고난 후에는 유익이 있다는 거. 아멘. 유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고난에 유익이 있을까? 신명기 팔 장 삼 절 십육 절, 너를 낮추시며 너로 줄이게 하시며 너로 알지 못하게 하시며 열조도 알지 않다. 그러나 너를 낮게 하시, 겸손하게 하는 축복이 와요. 죄, 죄를 깨닫게 하고, 성경 읽을 시간이 없어요. 그냥 넘어갑니다. 그 고난 속에서 유익이 오는데 겸손하게 하고 죄를 깨닫게 해주고 성화하게 하고 하나님을 찾게 하고 말씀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만들어주고 하나님 곁에 있게 해주고, 아멘. 주님의 능력을 알게 하고 순종을 배우게 되고, 뭐 이런 얘기하려면 끝도 없어, 끝도 없어. 더 큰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베드로전서 오 장에 나오죠. 구 절로 십 절에 앞으로 배울 말씀인데 거기 보면 나와요. 예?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뭐다? 유익이라. 오늘 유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고난이 올 때 오히려 기뻐하라. 이 고난 속에서 더 큰 유익이 더 많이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더 큰 유익이 온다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의 특성, 또 거기에 맞는 관련된 성경들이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보면 핍박을 받으나 복된 자요, 굶주린 중에 배부른 자요, 낮추는 중에 높아지고, 아멘. 종이면서도 해방된 자요, 우겨쌈을 당하나 싸이지 아니하는 자요, 죽음을 통하여 생명을 얻은 자요, 후패하는 자 같으나 새로워지는 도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이런 구절들이 성경에 수도 없이 많이 나오더라, 찾아보면. 아멘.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된 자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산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게 어디 나와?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오늘 말씀에 잠깐 근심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그 말은 시험을 받으나 기뻐하는 자가 되라.
이것이 오늘 핵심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다 생략하고 십칠 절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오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뭘 봐요? 열매를 보는 거예요. 외모는 못생긴 것 같고 직분도 평신도인데도 그 행위의 열매를 보고 심판하신다. 깨달으면 아멘. 직분 보고 심판하고 직분 보고 상 주는 게 아니고, 오래 믿었다고 그거 보고 얼굴이 이쁘다고, 어? 우리 교회 여기 지금 앉아있는 분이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하는 소리지만 그 이쁜 거 보고 상 주는 게 아니야. 외모를 보고 상 주는 게 아니야. 에? 무슨 말인지 아세요? 각 사람의 뭐대로 심판하셔? 행위대로 심판. 열매를 보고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자들, 자, 그가 심판하시는 일을 너희가 뭐라고 불러? 아버지라 부른다. 아버지라 부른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너희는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잘난 척하지 말고 외모를 가지고 뭘 뽐내려고 하지 말고, 응? 두려움으로 지내라. 이게 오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제 자신이 오늘 이 베드로전서를 내가 여러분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보면서 제 자신이 은혜를 엄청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어주면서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썩어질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 하나님 말씀은 썩지 아니할 거란 말이에요. 영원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비유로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뭐 같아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 날이 오되 오직 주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은 곧 이 말씀이니라. 천지는 없어질지 몰라도 내 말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아멘. 너에게 전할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음, 얼마나 뜨거운 말씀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예, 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만 붙잡고 사세요.
사람은 말은 자꾸 변해요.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한 입 갖고 두 말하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세세토록 있어요. 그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꽉 붙잡고 살아가는 온유와 겸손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이제 돌아오는 주일 오후 예배는 이제 이 장 진도 나갈 수 있습니다. 깨달으면 아멘. 자, 기도합니다.